사랑하는 안천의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죠? 날마다 임마누엘의 은혜가 함께하길 소망하면서 오늘도 음성설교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에스더 시리즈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모르드개의 믿음이고 본문은 에스더 사 장 일 절로 삼 절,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지난번 설교에서는 유다인들에게 절망으로 다가왔던 왕의 반지와 십이월 십삼일, 곧 유다인들이 죽임을 당하기로 결정되었던 날이죠. 이것들이 오히려 완전한 승리를 가져다주는 원동력이 되었고 때문에 신자에게는 그리스도 안에서 절망이 없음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든 유다인이 십이월 십삼일에 진멸되는 것이 그렇게 왕의 반지로 인침으로 확정된 다음에 모르드개의 반응을 통해서 그의 믿음을 생각해보고 은혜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의 믿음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한 믿음이었습니다. 본문 일 절을 읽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 통곡하며, 뭐라고 합니까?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고 하죠. 여기서 굵은 베옷을 입, 입었다고 하는 것은 보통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의 많은 나라 사람들이 하던 행위였습니다. 슬픔이나 큰 고통 앞에서 했던 행위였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유다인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행동은 회개의 표현이기도 했고 또한 자신을 낮추고 그 어려운 난제 앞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전혀 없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연약함과 무능력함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 모르드개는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너무나 어려운, 해결하기 어려운 난제 앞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이 난제를 해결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저는 절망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삶 속에서 난제를 마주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께 소망을 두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떠서 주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죠. 여러분, 에스겔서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면서 에스겔서를 시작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무덤과도 같은 그 바벨론 땅에 있는 그러한 에스겔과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상황이 여전히 암담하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은혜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는 그 섭리하심으로 여전히 함께 하신다. 그러니 너희는 낙담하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믿음의 눈을 떠서 주님의 영광을 보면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어떤 힘입니까? 아무리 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답답한 상황이 된다고 할지라도 충분히 그 안에서 소망으로 나아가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리고 절망하지 않고 기도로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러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물론 그에게도 두려움은 찾아왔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그 두려움에 매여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걷어내고 주님께 기도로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그가 그렇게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을 하는데 이것이 막연히 두려워하는 행동에 불과했, 불과했을까요? 아닙니다. 무엇을 보면 압니까? 십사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네가 지금 잠잠히 있으면 너는 멸망할 것이지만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여기서 다른 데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야기합니다. 에스더서의 특징이 하나님 또는 여호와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온다고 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 곧 섭리하심이 성경에서 가장 확연히 확실하게 드러나는 책이 바로 에스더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아주 큰 난제 앞에서도 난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섭리하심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고백이 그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는 거죠. 유다인은 다른데 곧 주님의 도우심으로 반드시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의 굵은 베옷을 입은 행위는 두려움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도움을 요청하는 행위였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사십육 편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라고 합니다. 여기서 땅과 산은 사람이 가장 든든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바다에 빠지고 흔들린다? 이것은 혼돈과 무질서 속에서 아주 불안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고난과 난제의 소용돌이 속에 빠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삼 절 끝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입니까? 일 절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안식과 평안은 오직 주님께만 있다는 것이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주님께만 그 평안과 안정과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흔들립니다. 돈도 흔들리고 성공도 성취도 흔들리고 직업도 직장도 흔들리고 나의 명예와 권력도 흔들리죠. 이렇게 모든 것이 흔들리고 무너져도 누구는 흔들리지 않으십니까? 바로 하나님은 절대 흔들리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절을 보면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의 소망의 닻을 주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바위이신데 흔들 바위가 아니십니다. 세상이 모두 흔들려도 하나님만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완전히 의지할 만한 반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누구든 난제를 만날 수가 있죠. 그런데 그 난제가 아니라 그 난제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두려움에 매여 낙심하고 낙담할 것이냐, 아니면 반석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것이냐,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너무나 잘 아시는, 우리를 체휼하시는 주님께 소망을 두고 모르드개처럼 온전히 바라보며 의지함으로 모든 그러한 삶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모르드개 두 번째 믿음은 무엇입니까? 모르드개는 난제 속에서도 사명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위기 속에서 에스더에게 왕에게 가서 호소함으로 유다인들을 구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해야 할 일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보낸 내시 하닥에게 모든 상황을 다 설명합니다. 자기가 당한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혜 액수, 그리고 유다인을 진멸하라는 왕의 조서의 내용까지 다 알게 합니다. 이렇게 인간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것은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중간 원인을 무시하지 않죠. 그래서 칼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위험하다고 알려진 길을 가서는 안 되며 위장을 위해서는 나쁜 음식을 피해야 하고 누군가 아프면 의사를 불러야 하고 쓰러질 것 같은 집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은 틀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도우실 것이지만 우리가 그 은혜로만 살아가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에스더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에스더의 상황도 여의치 않다는 것입니다. 에스더도 그 상황 속에서 당장 가서 왕에게 자기의 동족을 구해달라고 호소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 왕의 부름을 받지 못한 지가 삼십 일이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왕을 암살하려는 시도가 매우 빈번했기 때문에 그 누구든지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도 왕에게 나아가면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모두 죽임을 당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에스더도 왕에게 나아가기가 쉽지 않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더는 두 가지 선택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므로 동족은 죽임을 당하여도 나는 안전할 것인가? 아니면 목숨을 걸고 왕에게 나아가서 호소할 것인가? 처음에는 에스더도 담대하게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에게 내가 왕의 부름을 입지 못한 지 한 달이나 됐고 그냥 왕에게 나아갔다가 죽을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 얘기를 듣고 모르드개는 매우 화를 내면서 에스더를 책망합니다. 그것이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이죠. 뭐라고 합니까? 너는 왕궁에 있으니까 혼자 목숨을 건진다고 생각지 말아라. 내가 잠잠하면 유다인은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며 너는 오히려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십삼 절 끝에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오른 것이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에스더에게 왕후가 되게 하신 것에는 반드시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유다인을 그 죽음으로부터 구원하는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은 왕후의 자리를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남보다 가진 게 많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나에게 주어진 것이 있고 남보다 더 주은 것이 더 주어진 것이 있다면 그것은 그 자체가 축복이 아니라 바로 사명이라는 것이죠. 내가 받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감당하라는 사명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하죠. 내게 건강이 있고 지혜가 있고 시간이 있고 물질이 있고 명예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사명을 맡기셨음을 우리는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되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린 것에 대해서 책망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꾼이 없어서 내게 사명을 맡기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하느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것이죠. 내게 주신 것으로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물론 사명이라는 것이 인간이 보기에 커 보일 수도 있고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크고 작다는 것은 인간의 기준일 뿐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달란트, 곧 사명을 하나님은 모두 중요하고 귀중하게 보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사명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사명이든 하나님이 맡겨주셨다면 그 모든 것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믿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때때로 난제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피난처요, 힘이요, 큰 도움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되라고 본문은 증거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된 믿음이고 복된 삶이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해서 맡기신 사명이 있을 텐데 그것을 고민함으로 또한 그것을 잘 감당하는, 그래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주님께 쓰임받고 온전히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인도하시며 책임지시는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삶에서 때때로 난제를 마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 우리가 낙담하거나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한계를 잘 아시고 그 모든 것을 도우시고 책임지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인 줄 믿사오니 그 은혜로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통해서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늘 생각해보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면 우리는 귀하게 또한 주님께 쓰임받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복된 삶 되게 하시고 또 코로나십구 속히 종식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모든 예배 또한 회복되도록, 모든 공예배가 회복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믿음과 또한 모든 삶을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